한식 음식 중에 탕평채란 그 이름의 유래를 좀 자세히 알려주세요. 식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묵청포라고도 한다. 동국세시기에 의하면 탕평채라는 음식명은 조선왕조 중엽에 탕평책의 경륜을 펴는 자리에서 청포에 채소를 섞어 무친 음식이 나왔으므로 탕평채라고 하였다. 녹두묵은 매끈한 감촉이 있어 주한상에 꼭 오르는 음식이다. 녹두묵 가장자리에 덧덩이를 얇게 베어내고 길이 4-5cm, 너비 1cm, 두께 0.5cm 정도로 썰고 숙주는 머리와 꼬리를 떼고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데쳐낸다. 미나리와 물쑥도 다듬어 씻어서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치고 데쳐내고 쇠고기는 가늘게 채 썰어 양념장에 쟁인다. 달걀은 황백지단을 갈라서 부쳐 가늘게 채 썰고 김은 구워서 가늘게 채 썰거나 잘게 부순다. 이와 같이 준비가 끝나면 번철에 기름을 약간 두르고 뜨거워지면 양념한 쇠고기를 넣고 바싹 볶는다. 물쑥과 미나리는 물기를 짜서 3에서 4cm 길이로 썬다. 넓은 그릇에 묵, 볶은 고기, 숙주, 미나리, 물쑥을 함께 넣고 초간장으로 고루 묻혀 접시에 담고 달걀지단, 김채, 실고추 등을 웃기로 얹는다. 미리 묻혀 놓으면 묵이 풀어져 맛이 좋지 않다. 초간장은 간장, 식초, 설탕, 깨소금, 참기름을 섞어 만든다. 출처 포털 검색 백과사전 1725년경 조선시대 영조가 당쟁을 뿌리 뽑기 위해 탕평책을 실시하였는데 이것을 논하는 자리에 상에 처음 올랐던 음식이라서 이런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붕당 정치의 폐해로 아들을 잃은 영조는 정치적 화합을 실현하는 구심점으로 탕평책을 고안해냈다. 대신들과 탕평책을 논하는 자리에서 그 의미를 환기시키기 위해 탕평채란 음식을 선보였다고 한다. 영양균형 완벽 탕평채. 탕평채는 청포묵에 갖은 야채, 달걀, 지단, 김 등을 얹어 버무린 묵무침이다. 오색의 고명과 더불어 청포묵의 밝은 흰색이 어우러져 매끈한 묵의 감촉과 사각거리는 야채의 질감이 조화롭다. 이는 영조의 의도가 재현된 기가 막힌 비유가 아닐 수 없다. 이처럼 어느 쪽에도 치우침 없이 고르다는 뜻을 지닌 탕탕평평이란 말에서 유래한 탕평채는 영양학적으로도 완벽한 균형을 갖춘 음식이다. 청포묵의 탄수화물뿐 아니라 계란지단과 고기의 단백질, 김, 미나리, 숙주의 비타민과 무기질을 고르게 섭취할 수 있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